턴 해달라고요? 뭐 턴이야 뭐 백 번이고 해드릴 수 있죠. 네, 뭐 궁금한 거 뭐 이런 이런 거를 뭐 한번 들어볼까요? 아우, 감사합니다. 네? 무슨 종류의 도자기를 좋아하냐고요? 아, 도자기 종류는 다 좋아합니다. 우선은 요즘에 빠진 거는 약간 그 일본 도자기에 빠져가지고 그 가고시마 쪽에 사스마 도자기, 뭐 또 큐슈 사가 쪽에 아리타 도자기, 뭐 조선 백자, 그리고 나중에는 중국에 있는 징더전, 경덕진까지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마치 약간 퇴근길을 하는 느낌이네요, 지금. <laughs> 퇴근길을. 아, 여러분 그 로비에 들어오시기 전에 그 폼보드에 뭐 적으셨죠? 큐 앤 에이. 그런 거 오늘 한번 해볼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거 한번 보, 보여주세요. 나를 살릴 게 들어왔어. 와, 뭐가 있네요. 뭘 뽑아볼까요? 아, 규형님 귀여움의 비결은? 이거를 가장 가까이서 자주 보는 제가 규형이의, 규형이 형의 귀여움은 우선 사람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팔랑팔랑거리는 귀여움이 있어요. 그래서 뭔가 그, 어우, 내가 약간 선생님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너 임규형 가만히 있어! 약간 이런 느낌의. 그러니까 그 이 형은 그런 귀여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어, 인생 영화는? 여러분도 인생 영화 하나씩 있으시죠? 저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인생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. 그 우리 장국영 배우가 나왔던 패왕별희라는 영화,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. 패왕별희는 디 오리지널이라 해가지고 몇 년 전에 또 영화관에서 상영까지 했었어요. 전 그 영화를 인생 영화로 꼽습니다. 김수인 대 임규형, 이제는 겨뤄볼 수 있다. 부채 다루기 누가 더 잘할까? 이십오, 육 년을 부채를 가지고 논 사람과 단 몇 달을 부채를 가지고 놀아본 사람, 누가 더 잘할까요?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, 김수인 한량무 언제 볼 수 있지? 어, 한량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, 한량무는 그 옛날에 선비들이 입는 복장을 입고 추는 한국의 전통 춤입니다. 언젠가 제가 꼭, 제가 그걸 하고 싶어요. 제가 판소리, 무용, 가야금 세 개를 다 하는 사람으로서 그거를 세 개를 가지고 약간 공연을 하는 거를 하고 싶거든요. 아, 지금 기획하고 있으니까, 기획 단계에 있습니다. 그건 진짜.
아까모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시범 보여주세요, 한량무.
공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크프 같이 놀자 아무 걱정 없이 꿈 많던 그때처럼. 사실 저는 지금도 걱정이 없긴 합니다. 우리 팀이야 뭐 노래는 너무 잘하고 또 말도 한 명 빼곤 다 잘하고 하니까. <laughs> 저는 걱정 없습니다. 꿈 많던 그때처럼 여전히 꿈은 품고 살죠, 여러분. 또 뭐가 있지? 음, 남들이 어, 올해는 일본, 일본에도 와줘서 고마워요. 즐거웠어요. 그리고 어제는 휴일 내고 가고 오늘도 기대감이 많아요. 크레즐 사랑해 아이시대로 이렇게 써져 있네요. 일본 팬분이신 것 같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월에 도쿄 시부야에서 팬콘서트를 했었죠. 그때 굉장히 저희도 약간 추억이 많이 생길 정도로 행복했던 팬콘서트였어요. 그리고 특히나 그 하쿠나마타타 응원법이 저는 아직도 이렇게 가슴에 남아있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. 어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<laughs> 몇 개, 몇 개를 더 읽어야 되는 거야? <laughs> 넷이 헤어지지 마요. 아, 당연하죠. 뭐 우리가 헤어지게 생겼어요, 여러분. 절대 안 헤어집니다. 음, 또 뭐가 있을까? 아, 빨리 오세요. 진짜 빨리 좀 오세요. 크레즐 따라 지옥이라도 간다. 전 지옥 안 갈 거예요. 네, 오셨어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일찍 오셨네, 오늘은.
네.
오, 오늘은 또 옷이 바뀌었네요.
네. 매번 바뀌어야 또 매번 오는 맛이 있죠, 그죠?
네, 그러면 저 옷 갈아입고 올게요. 잘 좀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.
그래, 다녀오세요. 이거.
다녀오세요.